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거룩한 주님의 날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또한 예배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으로 또한 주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팔 쪽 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아멘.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도 각자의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귀한 주님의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넘어야 할 장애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팔 일오 광복 집회 관련으로 코로나 확진이 전국적으로 확산됨으로 인해서 칠월까지 확진자 수가 한 오십여 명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팔월에는 하루에 삼백 명이 넘는 숫자가 확진자가 생김으로써 정부에서는 서울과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에서 또 이 점 오 단계로 상향하는 그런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확진의 중심에서 사랑제일교회를 비롯한 일부 몇몇 교회들의 그런 집단적인 감염의 확산들을 보게 되었고, 언론에서는 연일 교회가 감염 원인의 주체로 보고 행정명령까지 내리면서 구상권까지 청구한다고 엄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안티 기독교 세력과 반기독교 인사들이 함께 또 뭉쳐져서 기독교에 대해서 지속적인 비난들을 퍼붓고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 안에서도 이 사랑제일교회를 인정하지 아니하려는 그런 입장과 또 그것에 대해서 일부 지지하는 그런 입장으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과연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그 지혜를 얻고 은혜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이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아멘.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감염의 경로가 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정부의 시책과 또한 언론의 편파적인 그러한 보도의 이유도 있겠지만 교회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교회는 먼저 부족한 방역 체계를 정비하고 여러 가지 정부의 시책에 따라서 또 잘 순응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몇몇 교회들은 정부의 시책을 거부하고 또 정부에서 시행하는 그러한 정책들을 정반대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모습으로 인해서 교회는 대내외적으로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있는 그런 현실 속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서로에 대해서 잘못을 따지고 또 그것에 대해서 비난해서는 되지 아니할 것입니다. 교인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도 감염으로부터 예방할 수 있는 조치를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죠. 특별히 교회는 하나 되지 못하고 각자 따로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로 비춰집니다.
천주교와 불교와 달리 교회는 각 교단 산하의 지도를 받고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 집권형의 천주교와 불교와는 많은 차이가 있죠. 기독교에도 총연합 단체로 한기총과 한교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합 단체들은 교회의, 기독교의 목소리를 대표할 수 있느냐 하는 것에 있어서는 의문이 있습니다. 교회는 대형 교회를 중심으로 작은 개척교회까지 여러 가지 각자의 원칙과 규율 속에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교단과 교파를 넘어 함께 연합해서 나간다는 것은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한 넘어야 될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독교의 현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만 평가를 하고 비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어려운 시대 가운데 서로의 잘잘못을 따지고 또 비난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에서 우리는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고 우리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초대교회 시대 때도 여러 가지 비난이 있었고 또한 내부적인 갈등과 또한 어려움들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음식 문제였습니다. 로마 교회에서도 이 음식 문제가 교인들 간의 갈등과 시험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배경을 살펴보면 초대교회 때는 주로 가정 모임으로 교회가 모였습니다. 주로 식사 모임을 하게 되고 또 가지고 온 식사를 가지고 같이 또 대접을 하고 또 같이 나누어 먹는 그런 모습들이 흔했습니다. 마치 우리의 예전에 또 지금의 구역 모임처럼 같이 예배를 드리고 또 그곳에서 같이 음식을 나누어 먹는 그러한 모습들이 초대교회 시대 때 만연된 모습이었죠. 그런데 이 로마 교회의 구성원들 중에는 로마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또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아무 고기나 먹지 않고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잡은 고기만 먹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파는 고기는 율법의 규례에 맞게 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 고기를 먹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우상에게 또한 제물이 바쳐진 고기가 시장에서 나와서 거래되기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먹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다수파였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신앙이 약한 자이고 또 아직도 그 유대 율법에 얽매인 그러한 자들이라고 그들은 비난했습니다.
또 반대적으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음식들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먹는 것에 대해서 그들을 이 율법을 방종하는 그러한 자유로운 무리라고 그렇게 서로 비난하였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커서 나중에는 그 갈등이 커지고 또 분쟁의 그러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사실 음식 문제로 인해서 이러한 분쟁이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잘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전전에 섬기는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 그 교회도 역사가 오래되었는데요. 한 육십 년 이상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또 성경 해석에 있어서도 문자적이고 아주 원리주의적인 그러한 입장을 취하는, 또 그 교회 분위기도 마치 고신측 분위기와 같은 아주 엄격하게 예배를 드리고 또 그렇게 보수적인 분위기 속에서 있었던 교회입니다. 특히 담임 목사님께서는 음식 문제에 있어서 구약의 율법을 거의 비슷하게 따르는 그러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먹지 못하는 음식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돼지고기이고 또 피채 먹지 말라는 그러한 말씀처럼 순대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맛있는 순대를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교회 본당 옆에 사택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 사택 건물에 담임 목사님이 이 층에 사시고 또 저희, 저희가 삼 층, 사 층에 그렇게 나누어서 같이 살았습니다. 담임 목사님 서재실이 사 층에 있었습니다. 이 사 층에서 밖에 창문을 내려다보면 교회 마당이 보이고 또 교회 사무실로 들어가는 곳 앞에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교역자들이 차들이 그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것을 목사님께서 한 번씩 들여다보시면서 외출을 하는 것을 때로는 한 번씩 감시하기도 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 아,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날들 가운데, 아, 이 교회라는 것이 굉장히, 아, 그 건물 안에 갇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교회 바로 앞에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 가게가 바로 순댓국집이 생겼어요. 순댓국집이 생겼는데 비가 오는 날이 되면 그 순댓국 냄새가 온 천지를 진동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나 먹고 싶었기에 계속해서 참았지만 그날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밤에 모자를 쓰고 아내와 저가 나가서 순대를 사가지고 비닐, 검은색 비닐봉지에 담아서 <laughs> 그것을 가지고 공공칠 작전을 하듯이 해서 몰래 사택으로 들어와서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금지령이 내렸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음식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 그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서로 파를 이루고 또 서로 무리를 이루어서 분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신 성분과 학력 수준과 생활 수준과 또한 교회 분쟁을 잘 살펴보면 교회의 영향력 있는 장로님들 중심으로 한 장로님파, 그리고 담임 목사님파, 이렇게 두 파가 나누어져서 서로 대립과 갈등과 결국에는 분쟁과 나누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또 다른 형태는 많은 전통적인 교회에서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기존 신자파와 외부 신자파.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는 그런 속담도 있듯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기존 신자가 포진되어 있는 교회에서 외부에서 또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온 사람들이 조금만 열심을 보이고 또 조금만 그것에 대해서 교회 생활에 대해서 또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기존 신자들이 가만히 놓아두지 않습니다. 시집살이를 하게 해서 심지어는 교회를 나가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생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통과 역사가 오래되었다고 하는 교회들 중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사도 바울은 음식 문제로 갈등하는 로마 교회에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렇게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에 말씀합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즉 음식 문제는 본질적인 것이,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본질적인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사랑과 또한 화합과 화목을 통한 그러한 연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본질, 즉 본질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생각하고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가 치우쳐져서 그것 때문에 비난하고 다투고 그것 때문에 분쟁하는 것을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형제를 시험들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의 소중함을 말씀하셨습니다. 한 영혼이 정말 실족하게 된다면 그 책임 또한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가장 큰 형벌로서 예수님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음식 문제로 인해서 연약한 성도들이 시험에 빠지게 된다면 그 죄 또한 매우 엄중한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교회 안에는 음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다툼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전통과 역사가 오래된 교회일수록 그 교회 안에 나름대로 이루어진 또한 규율이 있고 또 법칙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러한 지켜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본질적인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더 높이 올라가서 그것들로 인해서 잣대가 되어서 사람들을 평가하고 정죄하고 또 그것이 다툼의 원인이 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러한 다툼과 분쟁과 또한 서로 간의 비난의 모습들이 있는 우리의 교회의 모습들 가운데 특별히 사도 바울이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귀 기울여 보아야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또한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잘 살펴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초대교회의 그러한 상황 속에서 또 서로 분쟁하고 또 다투고 또 갈등을 일으키는 그러한 여러 교회들 가운데 항상 그리스도의 사랑, 또한 화목, 또한 화평, 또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에 대한 부분들을 용납하고 또 같이 연합하고 덕을 세우고 또 이렇게 같이 한 부르심의 소망 가운데서 나아갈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어느 한 서신에만 이루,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서신에서 바로 공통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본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새로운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대 율법에 사로잡혀 있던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은 여전히 율법 가운데서 맺혀서 율법 가운데서 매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그리스도의 교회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그러한 분쟁의 불씨로서 또한 영향을 미쳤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십칠 절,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 율법에 매여서 서로를 비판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그들은 율법보다 더 못하게 여기고 그러한 여러 가지 잘못된 모습들 때문에 이러한 음식 부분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또한 거기에 더해서 할례까지 받아야지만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그렇게 그는 잘못된 주장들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결국 바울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신칭의의 복음과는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즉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또한 역사와 전통이 아니라 또한 여러 가지 교회의 어떠한 그러한 힘 있는 영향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죄와 저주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또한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믿게 되었습니다. 행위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통한 구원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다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하게 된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이 완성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또 어떤 행위를 통해서 그 믿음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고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또한 여러 가지 그러한 교회 안에 또한 다툼과 분쟁과 또 어려움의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러한 입장으로 나아갈 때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무엇보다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무엇보다도 정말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삶 속에 놓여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부모님들과 오랜 기간 동안 또 같이 보내야 되는 것을 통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직장인들은 또 여러 가지 그러한 제한된 상황 속에서 또 가게를 하시는 소상공인들은 또 여러 가지 그러한 어려움들 때문에 정말 경제적으로 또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교회도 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말 온전히 대면을 하지 못하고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심방이나 또 그런 사역들이 다 제한을 받고 여러 가지 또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는 또 다른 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과 갈등과 또한 그러한 도전 속에 우리는 놓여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신앙생활을 또한 한번 돌아보아야 될 그러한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말씀을 외치지만 교회 안에 정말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지, 하나 되지 못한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사랑을 외치지만 아직도 서로 비난하고 헐뜯고 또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들, 화목을 외치지만 다툼과 분쟁하는 모습들, 희생을 외치지만 보여주기에 급급한 모습들, 복음을 외치지만 비본질적인 부분에 집착하는 모습들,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지만 교회의 크기 확장만을 위해서 신경 쓰는 그런 모습들, 이 모든 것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또한 우리 교회가 넘어서야 될 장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진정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빈 본질적인 모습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정말 모든 것을 다 주님 아버지 앞에 내려놓고 성령 안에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과 행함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행함과 또한 그 말씀이 진정으로 우리 마음속에 가득 심어져서 복음의 본질을 온전히 보여주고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는 그러한 가정과 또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가 넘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정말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여 주시고, 교회 안에 비본질적인 모습 때문에 우리가 얽매여서 비난하고 다투고 또 여러 가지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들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부터 또 계속해서 드려지는 우리 모든 예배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의 처소에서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그러한 신앙으로 드려질 수 있는 귀한 제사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주여 우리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간절히 기도하고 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우리 귀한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우리가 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다툼과 시비와 아버지 갈등과 서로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아버지 이러한 혼란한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한 잘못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진 영혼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연합되지 못한 교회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은 비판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들 가운데 또한 아버지 먹잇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비본질적인 여러 가지 모습들로 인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그 복음이 아버지 희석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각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복음생활을 온전히 하지 못하게 신앙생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이 굳건하게 하지 못하는 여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